최근 유해 성분 논란으로 유아용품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는 가운데 안전성은 물론 유아 발달까지 신경 쓴 젖병이 있다. 오늘의 극찬 기업을 찾아간 곳은 경기도 포천시. 마치 소꿉놀이라도 하듯 눈길을 사로잡는 아기자기한 유아용품들. 오늘 만날 젖병은 어디에 있는 걸까?
안녕하세요. 여기 독특한 젖병이 있다 해서 찾아왔는데 여기 맞나요?
옆방이 대표님 사무실이세요?
아, 잘못.
아, 예, 피디님 이쪽입니다. 거기 직원 사무실이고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가 제 사무실이에요.
예, 대표님 안녕하세요. 이 독특한 젖병이 있다 해서 찾아왔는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아, 네, 여기 있습니다. 예, 특이한 젖병이 이 제품입니다.
겉보기엔 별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네, 이렇게 보면은 다른 젖병하고 똑같이 생겼는데요. 어, 젖병하고 공기주입기가 이제 같이 들어있는데요. 이거를 활용해서 어, 젖병 예, 공기를 넣어가지고 어, 차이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공기를 몇 번 넣으시면 어, 빵빵해지는데요. 어, 피디님 한번 느낌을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과연 어떤 느낌일까?
편하게 만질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참 독특하네요. 예.
네. 이 말랑말랑한 실리콘 커버가 이 제품의 다른 제품과의 특이한 차이점인데요. 이 커버로 인해서 보온도 유지되고 아기들이 이렇게 만지작 만지작 하니까 손가락 운동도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거거든요.
공기를 주입하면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젖병의 신기한 모습. 확실히 일반 젖병과는 다른 차이점을 보이는데, 젖병에 공기를 주입시킨 극찬 기업의 특별한 젖병, 과연 어떤 장점이 있을까?
아, 네. 이 우유를 타줄 때 공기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주게 되는데요. 이렇게 주게 되면 따뜻함이 오래 유지되는 점이 있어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런 젖병에다 주게 되면 열이 빨리 식거든요. 그런 현상을 이 커버로 인해서 어, 막아주고 오랫동안 유지가 되게 해주는데요. 그렇게 되면 따뜻한 우유를 먹게 되면 아기들이 소화하는 데 좀 도움이 되고, 이 말랑말랑한 부드러운 이 촉감 때문에 아기들이 엄마와 함께 있다는 그런 느낌도 가질 수 있고요. 또 이 부드러운 촉감 때문에 아기들이 장난감처럼 가지고 놀 수도 있는데요. 이런 그 장점을 가진 음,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기존 젖병과 기업의 실리콘 젖병에 따뜻한 물을 넣고 온도 테스트를 해본 결과 미지근하게 식은 기존 젖병과 달리 아직 따뜻한 온도를 유지하는 실리콘 젖병.
온도와 촉감이 뛰어난 실리콘 젖병 말고도 극찬 기업의 핵심 기술이 돋보이는 다른 제품도 있다는데,
이 제품은 어, 우유병에다 쓰는 건데요. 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중 구조로 되어 있어서 우유가 나오는 구조인데 이렇게 사용을 하십니다. 아, 젖병에다가 얹어만 주면 되는데요. 다른 일반 젖병에도 같이 사용할 수 있어요. 똑같은 사이즈라. 이렇게 넣어서 사용을 하시게 되면은 아기가 우유를 먹는 동안에 에, 침과 우유가 어, 우유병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현상을 막아주는 그런 기능성 컵으로 아기는 언제나 신선한 우유, 깨끗한 우유를 어, 먹을 수 있어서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그런 기능성 컵입니다.
내부 외부 컵으로 이중 특수 설계된 실리콘 기능컵은 젖병 상단에 얹고 캡만 돌리면 사용 준비 완료. 아기가 분유를 먹을 때마다 내부 컵이 살짝 열리면서 분유와 아기의 타액을 머금게 된다. 이때 젖병 내부로 분유와 타액이 섞이는 것을 방지해 위생적이고 배앓이에도 효과가 있다고 한다. 이러한 기술력을 개발하기까지 수많은 우여곡절을 겪었던 극찬 기업.
예, 대표님 옆에 계신 분은 누구신가요?
아, 네, 여기 계시는 분은 여기에 보이는 우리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인 실리콘 커버를 사업 초창기에 만들기가 굉장히 어려웠는데 그 애로사항을 모두 해결해 주신 대표님입니다. 맞죠?
예. 이 회사 실리콘 제품이 보기와 다르게 양산하기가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를 이 회사 같이 노력해서 지금 현재는 양산할 수 있게 했고, 지금 현재 미국과 중국 여러 각 나라에 수출을 하기 위해 준비 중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샘플을 들고 와서 이 회사와 협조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회사의 모든 제품들이 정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기들이 직접 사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신중 또 신중을 더하는 제조 현장. 젖병에 실리콘을 씌우는 과정에서 어라? 공기를 빵빵하게 주입하는데 여기에도 특별한 이유가 숨겨져 있었다.
이렇게 공기를 넣는 이유는 아기들이 사용할 때 공기가 새는지 안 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컨베이어 벨트에 이게 쭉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저기 끝에까지 가서 이 커버가 그 공기가 빠지면 이렇게 줄어들겠죠. 그거는 불량 박스에 담아서 어, 따로 분리를 하고 있습니다.
불량률을 낮추는 극찬 기업의 필살기 덕분인지 엄마들 사이에서 풍선젖병이라 불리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특허 출원 소식과 함께 기술력을 한층 더 인정받고 있는 극찬 기업의 목표는 무엇일까?
아, 네. 이 특이한 제품을 어, 제가 우리 브랜드를 키워보고자 다른 곳은 안 주고 어, 했었는데, 이제는 전 세계 아기들도 행복하고 건강하고 즐겁게 자랄 수 있도록 오이엠, 오디엠을 개방해서 어, 공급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안전하고 건강한 육아를 위해 엄마라면 한 번쯤 구입하는 육아템. 육아의 어려움을 낮추기 위해 엄마의 마음으로 고군분투하는 오늘의 극찬 기업을 응원합니다.